자, 봅시다. <clears throat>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b는 양수라고 딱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에프엑스고요. 에프엑스는 지수함수가 있는데 지수함수에서 중요하게 바라보는 관점은 일단 점근선이 하나가 있을 테고요. 점근선에 따라서 그래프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증가인지 감소인지에 대해서 파악해주는 연습이 아무래도 우리에겐 좀 필요하겠죠. 라고 했고 실수 k의 최대값이 사 비 플러스 팔이구나. b가 양수인 거 잊지 마시고 에, k는 b보다 크다라고까지 나와 있고요. 구하는 건 a 플러스 b를 구해달라라고 했습니다. 에, t, b와 k 사이인 에, t에 대해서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t의 교점의 개수가 무조건 한 개다. 자, 일단 교점의 개수라는 뉘앙스가 표현됐을 때에는 항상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괜찮죠? 자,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해주실 건데 음, 점근선에 대해서만 나와 있고 점근선 b가 양수라고 돼 있고요. 그럼 여기는 y는 b라고 하고 여기를 x는 a라고 합시다. X는 a 기점으로 왼쪽 오른쪽이 쪼개져 있는 모양이니까. 음, 그 다음에 y는 삼 비는 좀 더 위에 있겠죠. b가 양수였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살펴봤더니 t가 b부터 k까지인데 k의 최대값이 사 비 플러스 팔이니까 사 비 플러스 팔은 삼 비보다도 확실히 크죠. 사 비가 삼 비보다도 큰데 거기다가 팔까지 더했으니 훨씬 더 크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증가 감소인 모양을 보시는데 x가 a보다 적거나 같다일 때는 증가하는 모양입니다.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오른쪽에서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기 때문에 감소하는 모양입니다. 즉 이쪽에서는 확신에 증가하는 모양이 돼주시는 거고 이쪽에서는 확신에 감소하는 모양이 돼주세요. 괜찮습니까? 괜찮죠? 자, 여기까지만 그래프를 대충 그려봤더니 어때요? 여기 삼 비 이상 넘어가 버리면 두 점 되는 거죠. 근데 두 점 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어, 선생님 왜? 그러면 삼 비가 혹시 사 비 플러스 팔이 아닐까요? 하지만 k를 포함하고 있지 않았었는데 암튼 삼 비까지 포함해야 되는데 그러면 b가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말도 안 되는 문제가 만들어진단 말이야. B가 양수라고 했었기 때문에. 그러면 그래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됩니다. 어떻게 그려주셔야 될까요? 이런 식으로 얘가 삼 비인 점근선을 침범하시면 안 되는 거고 삼 비쯤에서 끝나줘야 되지 않겠나. 요렇게. 그렇죠? 그 다음에 포함해 주시는 거고 적거나 같다 일 땐 등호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빵꾸가 뽕 뚫리면서 이렇게 가주셨을 때 그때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무조건 한 점입니다. 여기도 한 점이죠. 점근선이라서 여기도 한 점입니다. 아, 여기가 K겠구나. 그렇죠? 음흠.
그래서 그 k라는 것이 바로 사 비 플러스 팔이 돼주시는 거고요. 그 사 비 플러스 팔이라는 건 x가 a였을 때의 값입니다. 즉 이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제곱 플러스 삼 비가 사 비 플러스 팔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여기서 만나줘야 되니까 뭐예요? x에다 a 집어넣었을 때 이 녀석의 x가 a일 때 이에 a 플러스 삼 제곱 플러스 b가 뭐가 되는 거예요? 삼 비가 되지 않겠냐. 둘을 연립해 주시면 잘했다고 동네방네 소문이 납니다. 자, 정리해 주시면 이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제곱이 b 플러스 팔이고요. b 플러스 팔에서 팔도 넘겨주시고 b 이렇게 합시다. 한 문자로 정리해서 소거시키기 위해서 이에 a 플러스 세제곱은 이 비가 돼주시는 거예요. b에다가 이 녀석을 집어넣어 주시면 좋습니다. a 플러스 삼이고요. 이에다가 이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팔 들어갔어요. 괜찮죠? 자, 이의 a제곱을 t다라고 치환해 주시면 얘는 팔 곱하기 t가 되는 거고요. 이의 a제곱을 t로 치환했습니다. 는 이 곱하기 이의 오 제곱이니까 삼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a제곱이라서 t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되지 않냐. 양변에 t 곱해서 정리해 주시면 팔 티 제곱에다가 예, 마이너스 플러스 십육 티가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육십사는 영 됩니다. 팔 나눠주시면 좋겠네요. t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팔은 영이고요. t의 값은 음수가 아니라서 이가 나옵니다. 즉 이의 a제곱이 이였기 때문에 a의 값은 일 돼주시는 거고요. a에다가 일 집어넣어 주시면 b의 값이 나오겠죠. 그래서 b는 얼마가 된다? 팔이 되는구나. 그 다음에 a 플러스 b를 구해주시는 거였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구가 됩니다. 천천히 다시 해보세요.